주실까요?
네, 일단 미투온 같은 경우는 이미 여러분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종목이 아닐까 싶은데요. 뭐 다뤘으니까. <laughs> 예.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. 일단 뭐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해서 뭐 소셜 카지노 게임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아시다시피 지난 10월 달에 상장을 좀 했고요. 대표적인 플랫폼이죠. 뭐 풀하우스 카지노, 예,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그 부분이 출시된 이후에 구글 뭐 플레이스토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홍콩에서는 뭐 매출 순위 1위를 나타내고 있고 말레이시아, 싱가포르 뭐 이런 쪽으로 넘어가더라도 그 10위권 내에 아주 top 랭크되어 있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소셜 카지노 게임 시장은 먼저 선점하는 업체가 상당히 유리한 그런 입지를 다져 놓는데요. 뭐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구축한 이 미투온 아주 공고한 위치 상당히 뭐 긍정적으로 좀 바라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소셜 카지노 시장 규모를 보면은 2012년부터요 연평균 27%가 넘는 성장을 계속적으로 나타내 왔습니다. 뭐 미투온이 서비스하고 있는 이 동남아시아, 아시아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연평균 무려 66% 이상 계속적으로 성장을 나타내고 있다는 부분에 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. 앞으로 이제 중국과 일본 이런 쪽으로도 이제 진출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 만큼 수익성 이런 부분들이 아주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. 더욱이 미투온 같은 경우에는요, 뭐 VR 게임 전문 개발사죠. 뭐 드림위즈 게임즈의 지분을 좀 인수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VR 컨텐츠 이 시장에 이제 확실하게 또 이제 진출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찾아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. 뭐 그 시장을 잠깐만 놓는다면 2020년까지 뭐 50조 규모의 아주 꾸준하게 또 성장을 나타낼 것이라는 그런 전망이 있습니다. 이런 부분 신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맞물린다면은 상당히 매출, 뭐 성장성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아주 지금보다 더 나을 것이다라는 판단하에 이 종목 상승으로 작용할 만한 모멘텀 분명히 확보한 것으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 뭐 기술적으로 본다면은요. 뭐 지난 상장, 뭐 10월 달에 상장이 됐기 때문에 차트적으로 어찌 보면 기술적인 분석, 어찌 보면 용이하지 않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최근에 뭐 지난 12월 뭐 중반부터죠. 아주 가파르게 상승을 나타내는 이후에 얕은 눌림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역시나 그 주요 이평선을 기준으로 눌림목 형성된 이후에는 역시나 그 심리적인 영향에 기인한 그 매수세 유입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. 제가 지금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만은 지금 뭐 살짝 살짝 쉬고 있는 과정, 또 쉬고 있는 과정을 본다면은 역시나 거래량이 많이 수반되어 있지 않습니다. 거래가 없다는 것은 주가가 많이 올라왔음에도 그만큼 나올 만한 물량이 없다라는 소리가 되겠죠. 그만큼 이제 주가 관리가 얼마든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소리가 되겠고요. 역시나 뭐 반등이라든지 한 차례 또 탄력을 또 기대해 볼 수 있게 또 충분한 모습이라고 판단이 됩니다. 그런 만큼 포트폴리오에 넣고서 한 주간의 흐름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
네, 신규 편입 종목 미투온에 대해서 이야기하셨고요. 그동안의 상승 모멘텀 그리고 앞으로의 상승 여력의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하셨고요. 관련 이야기 중에서는 이 VR 게임과 함께 VR 산업의 핵심 콘텐츠로 좀 자리할 만한 VR 엔터테인먼트 이 부분에도 좀 진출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으니까요. 향후 흐름에 대해서도 조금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가격 전략 잡아봐야 되겠죠. 어떠한 선에서 저희가 잡고 들어가면 좋을까요?
네, 우선 심리적인 저항선이죠. 15,000원 선을 목표가를 설정을 하겠고요. 올라왔다가 살짝 눌렸던 그 저점 라인입니다. 예, 11,500원 선을 손절가로 책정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목표가는 15,000원, 손절가 11,500원 선으로 정리해 주셨으니까요. 참고하셔서 매매 전략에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SK케미칼과 현대산업 그리고 미투온까지 세 종목 가져가도록 하고요. 한 주간도 또 견조한 흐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VIP 포트폴리오 시간 아이밸류 네트워크스의 김충성 팀장과 함께했습니다.